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인천에 거주하고 있고요. 마흔두 살이고 자영업을 하고 있습니다.
두피 문신을 어떻게 해서 생각하고 오셨는지 여쭤볼게요.
예전부터 이제 뭐 모발 이식도 했었고요. 가발도 썼었고 불편하다 보니까 이제는 또 가발 안 쓰고 하니까 두피 문신 쪽으로 알게 돼서 오게 됐습니다.
음, 가발은 그럼 몇 년 정도 착용해 보셨어요?
칠 년 정도 썼던 것 같은데요.
오래 쓰셨네요.
네.
가발에 들어간 비용도 만만치 않으셨겠어요.
예, 많이 썼어요.
그쵸. 이제 시술까지 하시고 어떻게 해서 교육까지 지금 생각 중이신지 계속 눈여겨보셨던 거세요?
어, 네.
음,
아니, 처음에는 그냥 우선 두피 문신만 하려고 했는데 여러 가지 좀 사정이 있다 보니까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선 배워놓으면 괜찮을 것 같아서.
해보고 있어요? 이, 맞아. 주변 분들부터 이렇게 포트폴리오 만들다 보면은 지인 소개받고 어쨌든 그레이시티에서 배웠다고만 홍보를 해도 본인 브랜드를 만들어도 어느 정도 수익은 좋을 것 같은데요.
아, 그런가요?
네, 이따가 한번 시술 끝나고 체험 한번 하고 가세요.
아, 네. 예.
모발이식은 그럼 지금 언제 하셨던 거세요?
십 년 된 것 같은데요.
만족은 못하셨나요?
예, 예.
헤어라인 부분 하셨나요?
아니, 위에, 위에 이렇게 한 것 같아요.
어, 위쪽으로 많이 심으신 거예요, 그러면은?
예, 그래서 뭐 몇 차에 걸쳐서 이제 계속 해야 된다고 하는데 제 느낌상 별로 안, 마음에 안 들어서 바로 그냥 가발 썼거든요.
음.
하자마자.
모발이식 근데 비용도 만만치 않은데. 얼마였어요? 십 년 전 당시?
그때 사백만 원 좀 넘었던 것 같아요.
사백만 원?
예. 아, 오백만 원 정도 했나?
몇, 몇, 어, 비용도 만만치 않다. 몇 모 심으셨었어요, 그럼?
사천 모?
사천 모?
예.
많이 심으셨네. 어떻게 작업 방향이 나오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좀 선명한, 예, 예.
선명한 라인으로. 음,
제가 얼굴이 피부가 어두워서 좀 선명한 게 나을 것 같아요.
맞아요. 어, 피부톤이 어두우신 분은 일, 이, 삼 차 작업할 때 아직까지 왜 안 까매지죠? 약간 이렇게 걱정하세요.
예.
피부톤 좀 어두우신 분들은 조금 회차가 조금 지나야지만 톤이 올라오거든요.
예.
그래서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기분이 어떠신지?
어, 우선은 너무 좋아요.
음. <laughs>
그렇게 좋으세요?
예.
왜 시흥 인천점을 선택해 주셨는지 말씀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아, 어, 이태원점을 한번 방문도 했었고 상담도 받았었는데 받고 나서 자료를 좀 더 찾아봤어요, 인터넷에서. 근데 유미 원장님이 좀 유명하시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그래서 여기로 왔어요.
유명하죠.
예.
키득 키득.
제일 좀 잘 하시는 분한테 오고 싶어가지고 그래서 쪽으로 왔습니다.
네, 맞아요. 그레이시티에서 제일 잘하시죠, 유미 원장님이. 탈모가 그러면 언제부터 시작되셨는지.
음, 저는 이십 대 초반에 군대 딱 갔다 오니까 이제 시작이 되더라고요.
음, 탈모 때문에 어떤 거를 많이 해보셨어요? 뭐 탈모 때문에
탈모 때문에 모발 이식도 했었고요. 가발도 썼었고 마지막으로 지금 에스엠피를 하게 된 거고요.
가장 만족하시나요? 가장
음, 제일
그 중에 가장 만족하시는 순서?
하셨던 것 중에
어, 순서는 지금이 제일 나은 것 같아요.
순서 매기세요.
그러면 모발 이식이 힘들었던 점이나 가발이 힘들었던 점은 뭐가 있으세요?
음, 모발 이식은 우선은 만족도가 굉장히 적었고요. 하고 나서 다 빠졌었고, 모발 이식을 좀 많이 해야 된다는 거, 뭐 일 차, 이 차, 삼 차, 뭐 사 차 이렇게 계속 해야 되기 때문에,
또 뽑, 계속 뽑잖아요. 아닌가? 계속 뽑죠.
예, 그리고 또 흉터도 남고, 그래서 그게 제일 안 좋았었던 것 같고, 두 번째는 이제 가발이었는데, 가발은 우선은 내 얼굴형이나 뭐 얼굴 뭐 색깔이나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자연스러움을 제일 중요시하기 때문에 그냥 제일 자연스럽게 해야 되는 모습?
음.
그것 때문에 별로 이렇게 좋진 않았어요. 그리고 많이 불편했고, 그리고 금액이 다른 분들은 뭐 좀 저렴한 걸 사용도 하시고 하셨는데 저는 좀 금액을 좀 많이 썼거든요.
음. 비싼 거.
가발에 뭐 대략 몇 번 써봤는데 금액을 제가 생각은 해보지 않았는데, 우선 두피 뭐 관리하고 마사지도 받고 그렇게 해서 뭐 한 달에 육십만 원 정도 같아요.
얼마 정도? 대략. 음. 음.
거고, 가발 비용도 비쌌었고요.
아, 엄청. 그래도 좀 어색했던 거죠. 그쵸?
어, 네, 네. 쓰면은 일 년을 못 써요.
맞아.
일 년 못 쓰고 또 갈고 또 갈고 하는데, 근데 두 개씩 써도 두 개를 일 년마다 갈아야 되면은 보통 한 오백만 원, 육백만 원 정도 썼던 것 같아요.
음, 비용도 만만치 않아요.
그럼 일 년에 오백, 육백인 건데? 그레이시
거기서 삼십만 원 또 계속 쓰고 엄청 많이 비싼 거 드셨네?
삼십만 원씩도 계속 쓰고, 예, 예, 예.
진짜 비싼 거?
아, 세 개 썼나?
그러면,
한 일 년에 세 개 썼던 것 같은데. 예.
그러면 생각했을 때는 두피 문신이 훨씬 저렴한.
우선 금액대는 그렇게 저렴하고, 또 제가 원하는 또 스타일이 또 있기도 한데, 그게 여기서 이제 좀 맞아 떨어진 것 같아서.
근데 처음 그 원했던 스타일대로 맨 처음엔 디자인이 그렇게 들어가지 않고 점점 이게 디자인이 조금씩 변했잖아요.
네. 네.
변하게 원하셨잖아요.
네, 네. 네, 네.
어, 이렇게 어, 헤어라인을 내리신 이유 있으실까요? 그레이시티에서 추구하는 그 디자인적으로는 아닌데 너무 잘 어울리세요, 일단은.
네.
근데 어, 너무 잘 어울리세요.
맞아. 흑인 느낌 있으신 것
아, 고맙습니다.
네.
같아서.
예.
이렇게 디자인을 원하셨던 이유가 있으실까요?
제가 예전에 봤던 만화책이나 아니면
어.
아,
영화나 이런 데 보면은 멕시코 갱단 나오는 영화도 있고, <laughs> 아니면은 슬램덩크의 마지막 산왕전 보면은 머리가 이렇게 일자로 이렇게 되는 이런 캐릭터들이 있어요.
아, 농구 이런 거. 어.
그런 거를 이제 좀 좋아했었는데, 제가 어차피 이제 머리 삭발하니까 해보자.
해보자.
예.
수고하셨어요.
예.
제가 고민했던 건 아, 나도 그래. 제가 고민했던 건 두피문신 수강이 고민이시잖아요.
네. 네네.
수강 고민이신데 딱 너무 캐릭터 있는 모습으로 하고 계시면 만약에 수강을 하시고 샵을 차리셨을 때 오셨던 손님들이 이 스타일 원하지 않으실 수도 있거든요.
음.
그래서 저는 노멀한 디자인을 하자 그랬는데
보통.
음.
이제 원하시는 스타일이 확고하셔서 어쩔 수 없이 원하시는데 근데 너무 잘 어울려요.
음.
이렇게 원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거예요.
두피문신 받으셨는데 받으면서 아, 난 두피문신 배워야겠다라고 생각을 하신 거예요? 아니면은 그 전부터 SMP를 알고 어, 교육을 생각하고 계셨던 거예요?
음. 그 전에는 제가 수강까지 받을 생각은 없었고요. 근데 어쨌든 이제 일은 계속 해야 되는데 약간 제 시간적인 여유를 갖고 싶은 그런 일을 찾다 보니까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일이 많이 시간적인 여유가 없거든요.
음.
그래서 뭐 계속 이렇게 일할 것도 아니고 그래서 아 저는 하더라도 이제 와이프를 좀 해보면 어떨까.
설득해서 음.
예, 그래서 네.
저희한테 오세요.
저한테 오실 거죠?
수강이요?
네.
네.
아 그럼 예. 저는, 저는 아 저는 여기 와서 제일 좋은 게 뭐 스태프 다른 분들도 계셨고 올 때마다 이제 친절해서 그게 되게 기분이 되게 좋았어요.
저희 협박 아니에요, 저희? 협박인데. 아, 네, 맞아요. 음. 헉!
올 때마다.
근데 제가 궁금한 게 머리를 삭발을 하고 나서 이제 회차가 점점 점점 차오를 때 아, 이제 조금 느껴진다라고 느껴질 때가 어느 때였는지. 네, 회차.
회차를 말씀하세요. 오 회차, 사 회차 그때부터는 이제 조금씩 적응이 좀 됐었고요. 그 오 회차, 사 회차 이제 좀 지나고 나니까 이게 원래 내 모습인 것처럼 이렇게 좀 되게 자연스럽더라고요.
음.
그리고 제가 처음에 동영상을 이렇게 찍었어요. 어, 그저께도 한번 봤었죠.
어때요?
지금 훨씬 낫죠?
너무 잘 어울리시고 저희 그레이시티 인천시흥에서 하시게 돼서 정말 영광입니다.
아, 네. 아, 네. 너무 다행이에요.
자, 이제 끝났습니다.
끝나나요?
그레이시티 인천시흥
파이팅!
화이팅!
고맙습니다.
그레이시티 인천시흥 화이팅!
파이팅!
다시. 한 번. 내가 해? 그레이시티 인천시흥? 다 같이 해?
다 같이 하자.
그레이시티 인천시흥
파이팅!
화이팅!
고맙습니다.